오랜만에 방도령 찍으니까 엄청 어색하네요. <laughs> 나 이대 나온 남자야. 안녕하세요, 방도령입니다. 아, 오늘은 이대역 카페 사이구삼에 왔습니다. 진짜 오랜만에 사랑방으로 찾아뵀는데 카페 사이구삼이 되게 전통 있는 또 이런 유서 깊은 건물이라 그래서 사장님 만나 뵙고 이 건물이나 이 카페 컨셉에 대해서도 한번 얘기 들어보고 또 빅토리아 아르두이노 이글 템포를 왜 쓰시는지 한번 이유도 들어보고 커피도 맛보고 케어도 하면서 또 오랜만에 사랑방 촬영을 재미나게 한번 해보게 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 사랑방 전통이죠. 상소문을 줘보거라. 자, 상소문 카페 사이구삼 브이에이 케어. 여러 명이 추출해도 균일한 맛의 커피를 추출하고 싶습니다. 음, 하긴 이게 하루 중에 조금 추출이 틀어질 때가 있어요. 이. 매일 변하는 온도와 습도, 날씨에 따라 세팅 변경 시 최대한 빠르게 동일한 맛의 커피를 추출하고 싶습니다. 아, 이거는, 아, 이거는 진짜 그, 이거는 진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삼. 클린컵이 목표지만 풍부한 스페셜티 커피의 풍미도 놓치지 않는 방법이 궁금합니다. 이따가 한번 케어를 할 때 자세하게 좀 얘기도 바리스타 분이랑 들어보면서 좀 세팅을 잡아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뿅! 이화여대 앞에 있는 카페 사이구삼 대표님과 함께 간단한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 혹시 그 카페를 오픈한 지가 언젠지.
예, 작년 칠월 아, 오픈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일 년이 채 안 됐는데 그래도 근처에서 많은 학생들하고 또 손님들이 찾아주시고 있습니다.
음, 일단 일 층은 분위기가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좀 빈티지하다? 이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근데 각 층마다 인테리어 컨셉이 다르다고.
네네. 저희 건물이 사이구삼인 이유가 단기 사천이백구십삼 년에 지어져서 그렇습니다.
네.
그게 천구백육십 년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 동네에 그때 에, 삼 층 건물이 딱 세 개밖에 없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였던 건물이고요.
와.
그러다 보니 사실 그 당시에 정취를 느낄 수 있는 그런 게 많이 있어서 이런 걸 가능한 보존하면서 이렇게 그 카페와 또 이, 삼 층은 갤러리로 이제 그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음. 아, 혹시 건물주?
<laughs> 그러니까 건물에 애착이 있으신 것 같아가지고.
어, 아, 이 층은 아, 주제가 그 mid-century modern이라고 해서 가구들을 이제 물론 삼 층이 이제 주로 그림 전시하는 아, 곳이고요.
아, 아니, 네. 음. 이런 문화 이쪽에 전반적으로 다 관심이 있으신 것 같아요.
이제 스페셜티 커피를 하지만 그거와 함께 이제 유럽의 에, 그 오래된 카페들처럼 음, 문화가 가- 어우러진, 그러니까 당대의 문화인들이 방문할 수 있는 그런 카페가 되고 싶다, 그런 꿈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근처에 이대나 뭐 이제 대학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분들의 뭐 전시회나 뭐 또 버스킹이나 또 음악 공연 같은 것도 저희가 후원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정말요?
네네.
아, 하긴 그 카페가 원래 지식인들이 많이 모여서 교류를 했던 그런 공간으로 알려져 있거든요. 이제 유럽이나 이런 데서는. 그래서 아마 그런 쪽으로 이제 한국의 그런 어떤 어, 인텔리젠시아 같은 그런 느낌을 만들고 싶으신 것 같은데 어, 저희가 또 공식 질문을 안 드릴 수 없거든요. 또 <laughs> 어, 빅토리아를 어, 이글템포로 선택하셨는데 혹시 뭐 선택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예, 예. 예, 에, 원래는 조금 어, 다른 경쟁사의 에, 제품을 선택하려고 했는데, 근데 막상 써보니까 사실 저희 이 아, 로스터리 아주 유명한 에, 대표님도 계신데 와서 이제 세팅을 처음에 도와주시다가 야, 이거 뭐 초고급기 못지않게 아주 훌륭하네 뭐 이런 말씀도 하시고 나도 바꿔야 되나 뭐 이런 말씀도 하시더라고요. 압력 같은 게 아주 잘 유지되는 이런 그 안정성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백 퍼센트 만족하고 있습니다.
원균 씨 바꾸실 때 연락 주세요. <laughs> 네. 어, 그러면 마지막으로 우리 또 이화여대 앞에 이렇게 또 애착이 많고 사랑을 많이 어, 이제 가지고 계신 이런 건물의 카페를 만드셨는데 여기에 꼭 한번 찾아줬으면 하는 이유.
네네. 여기 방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진짜로 문화가 있는 공간이다.
네.
그리고 좋은 사람들이 있는 공간이다. 물론 뭐 스페셜티 커피는 덤이고요. 그래서 그런, 아, 정말로 아, 문화를 느끼고 좋은 사람들과 만날 수 있는 거를 아, 저희는 자랑으로 삼고 있습니다. 꼭 방문해 주시면 저희도 반갑게 맞아드리겠습니다.
네. 아, 대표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내부 들어오면은 이렇게 메뉴판이 가장 먼저 보이는데요. 어, 커피를 세 개 쓰시는구나. 보통 이렇게 많이 쓰시더라고요. 산미랑 고소한 거, 그리고 꼭 디카페인. 디카페인이 엄청 올랐어요. 생두가 진짜. 아, 생두가 진짜 가격이 너무 많이 올랐는데 정말 상상, 상상 초월입니다. 지금 상황이. 아무튼 지금 전반적으로 커피 업계가 굉장히 힘들다.
에티오피아, 콜롬비아, 페루 이렇게 브라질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칵테일을 파시나? 뭐 위스키 막 이렇게 있는데 어, 하이볼도 파시고 너무 좋은데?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커피를 잘하려면 머리를 밀거나 길러야 된다는 속설 때문에 지금 기르시는.
어, 약간 그런 것도 있습니다. <laughs>
<laughs> 그럼 혹시 추천해 주실 만한 그런 게 카테고리별로 있을지.
어, 저희 카테고리로 일단은 이대다 보니까 이대 이화, 이화여대 그 교화가 배꽃이다 보니까 저희가 배 메뉴가 조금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티 쪽으로 이화차가 저희 시그니처시고, 아까 칵테일 얘기하셨는데 제가 굿스피릿 대회 준비하고 있어가지고 네 <laughs> 저거 이화 칵테일.
아, 진짜요? 하휴. 오늘 저는 에티오피아를 주문을 했는데요. 어, 커피가 좀 다른, 다른 커피로 해주시는 것 같아요.
오늘 준비해드릴 커피는 에티오피아 타미루 시다마 벤사 무라고 wash, classic washed고요. 진한 과일 향 나는 거 별로 안 좋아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어, 이게 컵 노트 중에 가장 대표적인 컵 노트가 피치 젤리 같은 컵 노트여가지고 조금 은은하게 해서 내려드릴 예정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 바이패스를 하시네요.
네, 조금 살짝 intense가 센 감이 없지 않아 있어가지고 바이패스해서 드리고,
음. 음. 그러면 우리는 음료를 즐기기 위해 자리를 한번 옮겨볼게요. 우리 대표님이 이 선물을 준비해 주셨어요. <laughs> 너무 쑥스럽네요. <laughs>
샌드위치랑 핸드 드립 드시고 계시면 다른 메뉴 준비해드릴게요.
아, 네. 오, 되게 재밌는 게 이게 무라고 washed가 저희가 살려다가 살까 말까 엄청 고민했던 음, 그 커피예요. 요즘에 또 에티오피아 커피가 또 올라가지고 참 요즘에 생두 때문에 진짜 큰일입니다. 이렇게 컵이 따로 나오고 밀크 캐러멜 함께 주세요. 신기하네요. 향을 한번. 음. 이게 제가 볶았을 때는 그 포도 느낌이 많이 났었거든요. 어떻게 표현되는지 너무 궁금합니다. 손잡이가 없는 컵이어도 전혀 온도가 불편하지 않아요.
음, 그 되게 그런 녹진한 단맛이 어, 많이 표현되는 것 같아요. 많이 추출하는 방식인 산미랑 향을 거의 확 표현시키고 어, 집중하기보다는 일단 깔려있는 그런 단맛 자체를 최대한 찐득하게 만들어 놓고 그 안에 이렇게 은은하게 산미들이 표현돼요. 되게 누가 먹어도 부담스럽지 않을 것 같고, 그리고 아무래도 확실히 바이패스를 어느 정도 해서 후미 부분은 거의 깔끔하게 끝납니다. 어, 식을수록 이제 복숭아 향미가 올라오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코르타도가 이제 추천을 해주셔서 고소한 그 커피를 사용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저한테는 살짝 뜨거운데, 근데 왜 뜨거우면 왜 안 돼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엄청 많은데 약간 묽어, 묽어져요. 그 맛이. 아, 밋밋해진다고 해야 되나? 체온이랑 이게 가까울수록 그 맛이 더 잘 느껴진다고는 하는데, 그것 때문이 아니라 이게 스팀하는, 스티밍하는 과정에 좀 뭔가 변화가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건가? 조금만 높아져도 그 따뜻하다 해서 조금만 뜨겁다로 살짝 그 가도 바로 커피가 조금 밋밋해지더라고요. 크레마가 두껍게 있어서 약간 쌉싸름한 느낌이 좀 강하게 들어오는데 그 부분이 조금 아쉽다? 맛은 되게 농밀하고 누가 먹어도 부담스럽지 않을, 너무 탄산수랑 이거 라파르쉐 설탕을 같이 준비해 주셨어요. 커피는 산미 있는 걸로 주문을 했고요. 와, 오, 되게 과일향 나요. 은은한 과일향. 음, 하나가 너무 아쉽다. 앞부분이 너무 솔트하다. 딱 먹었을 때 강도가 이렇게 되게 높거든요. 근데 그때 salty한 느낌이 되게 강하게 들어요. 그런 안 좋은 결점은 아닌데 그 salty한 게 엄청 좀 강해서 조금 아쉽네요. 이게 첫 추출이 초반 성분이 너무 과하게 나와서 그런 건데 다양한 이유로. 마지막으로 이제 이화 하이볼. 네. 아무래도 이제 이대역이니까 이화여대가 가장 이제 대표적인 그런 어, 랜드마크잖아요. 그래서 이화 하이볼이 있어서 한번 시켜봤거든요. 되게 궁금해요. 배를 사용해서 음료를 만드는 곳이 많이 없어가지고.
곰돌이 얼굴.
아, <laughs> 아, 나 뭔가 했어. 곰돌이 얼음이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술을 먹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라, 야, 가끔 그런 생각 들 때가 있어. 너무 그냥 직관적으로 맛있는데? <laughs> 커피는 생각을 하잖아. 아, 커피는 아, 이게 맛있는 건가? 음, 이렇게. 이거는 그냥 청량감이 진짜 와, 엄청 좋습니다. 자, 그럼 이제 커피를 먹었으니까 햄치즈 크로와상 샌드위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자꾸 그 소시지 빵을 좋아하니까 저를 초딩 입맛으로 아시는 분들이 있는데 정확합니다. 아, 너무 맛있다. 이거 뭐지? 소스가? 지금 밖에 날씨가 진짜 좋거든요. 그 카페 앉아서 이런 맛있는 음식과 맛있는 커피와 너무 행복하네요. 자, 그러면은 어, 케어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자기소개 그래 다시 한번.
아, 안녕하세요. 저는 카페 사이구삼에서 메뉴 개발이랑 커피 큐씨 담당하고 있는 매니저 바리스타 한경훈이라고 합니다.
음. 굿스피릿 대회를 어, 생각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힘들 거야. <laughs> 그 산미 있는 커피를 먹었으니까 한번 산미 있는 커피로 똑같이 추출을 해볼 건데, 이쪽 일 그룹은 구십이 도, 구십일 도, 구십 도로 디스플레이상 세팅이 됐어요. 그럼 이 똑같은 세팅 값으로 세 잔을 한번 뽑아보시죠.
아, 네, 알겠습니다. 근데 이-
좀 재밌는 게 마지막 구십에서는 지금 삼십육 초가 나왔거든요. 일단은 딴 거 다 제외하고 제가 이 컵에서 느껴지는 거가 어떻게 느껴지는지 한번 테스팅을 해봅시다. 우선 이제 디스플레이상 구십이 도 따가운 느낌이 드나요?
네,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두 번째 디스플레이상 구십일 도 따가운 게 느껴지나요?
살짝 있는 것 같아요.
디스플레이상 구십 따가운 게 있나요?
아까보다 좀 많이 연해진 것 같아요.
많이 적어졌죠?
네, 네.
아직 있죠? 그럼 다시 우리가 또 내려가 봅시다.
팔십구를 먹어볼게요.
네.
디스플레이상 온도 팔십구. 따가운 것만 보는 거예요?
네.
따갑나요?
조금 더 연해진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연해졌죠? 아직 있죠?
네.
그러면 이제 팔십팔. 이건 어때요?
거의 없어요.
거의 없죠. 그러면은 여기서부터는 근사치예요. 근데 이게 디스플레이된 온도가 팔십팔이라고 적혀있지만 이거는 내 영상에서도 몇 번 말했는데 이거는 <laughs> 구십이 도로 물을 끓여서 cupping을 하잖아요. 이런 따가운 자극이 없어요. 만약에 내가 구십삼 도, 구십사 도 이렇게 해서 cupping을 하면 이 따가운 자극이 생겨요. 그렇다는 거는 물의 온도가 높, 몇 도, 구십이 도보다 높아져, 높을수록 촉감적으로 따가운 이 느낌이 이제 생긴다는 거잖아요.
어,
그러니까 이게 이 설정 표시된 온도가 완벽하게 믿지 말아라. 자, 그럼 두 번째, 짜지 않아요?
네, 약간 짭짤한 맛이 있-
쥐어짜서 추출을 하는 건데, 그러면은 한번 추출을 다르게 해볼게요.
네.
지금 한 십칠 점 오 나오거든요.
네.
바스켓은 공간이잖아요, 공간.
네.
이 입자가 이 공간에 얼만큼 들어가느냐 그거잖아요.
네.
그럼 이 입자 무게에 따라서 얘가 변할 거잖아요.
네.
얘는 지금 십칠 점 오가 나오지만 얘가 더 벗겨 있다면 더 낮게 나오겠죠. 입자가 가벼우니까. 그래서 이거는 그냥 무게가 아니라 전적으로 공간적으로 접근해야 돼요. 지금 십칠 점 오가 얘 지금 full dosing이에요.
아,
그러면은 일단 아무것도 만지지 않은 상태에서, 어, 너무 빠지겠다. 이십육 초에 지금 삼십칠이 나왔거든요.
네.
여기 같이 한번 먹어봅시다.
네.
분쇄도 아무것도 안 만졌고 그냥 dosing량만 portafilter 사이즈에 맞춰서 이제 추출을 한 거죠.
음.
짠가요?
아니요, 짠맛은 네, 확실히.
줄어들었죠. 분쇄가 고와가지고 얘가 첫 추출이 늦게 떨어진다는 게 앞쪽 성분이 너무 과하게 나온다는 뜻이거든요.
네.
추출은 느리게 보이지만 그 추출이 성분은 어차피 물에 접촉하면서부터 나오기 시작해가지고 그걸 많이 끌고 나온 거예요, 그게. 그래서 그거를 보통 과잉 추출이라고 하는데, 그러면은 다시 아무것도 안 만지고 십오 점 오 나오죠.
네.
이번에는 그 포터필터에 비해 살짝 이제 한 단계 적게 담은 상태로 십오 점 오 그램을 담아서 추출을 하는 거예요. 첫 추출이 아까보다 훨씬 빠르고 원활해졌죠.
네.
지금 이십이에 사십 정도가 나왔어요. 이게 어쨌든 전체 용량은 비슷하게 나온 거죠, 아까 전이랑.
네.
짠가요?
아니요, 많이 부드러워졌어요.
그죠?
네.
왜 짜지는지 알겠죠?
네.
그러면은 얘를 좀, 좀 더 원활하게 나오게 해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근데 이제 변화를 주기 전에 내가 어떤 것 때문에 얘를 변화를 주겠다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거 이, 이 컵을 먹었을 때 산미가 뭉쳐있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목 넘김이 진하다. 산미가 뭉쳐있다, 목 넘김이 진하다.
네, 좀 앞쪽에 좀 뭉쳐 있고 넘어갈 때 조금 좀 부드럽게 넘어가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음. 이거 스무스하진 않죠.
네.
그게 고운 거예요, 분쇄가. 근데 얘는 full dosing으로 할 거죠.
네.
full dosing으로 할 거니까 더 많이 풀어서 full dosing으로 세팅을 맞춰줄게요. 근데 여기서 또 주의할 거, 이제 공간이 있어요. 자갈이 많이 들어가요, 모래가 많이 들어가요?
모래요.
모래가 많이 들어가죠.
네.
분쇄 입자 크기가 바뀌면 들어가는 입자의 양이 달라져요. 그래서 다시 재야 돼요. 이게 너무 쉬워요, 이거 재는 게. 이렇게 넉넉하게 받은 다음에 밀어주는 거예요, 입자를. 밀어서 깎아주는 거예요. 끝이에요, 끝. 아까 십칠 점 팔이었으니까 얘도 거의 이제 영 점 오 그램 정도가 줄은 거죠. 근데 이 정도 오차 범위는 괜찮으니까 십칠 점 오라고 상정을 하고 추출을 해봅시다. 지금은 분쇄를 풀은 거죠.
네.
아까랑 비슷한 초인데 아까 사십 나왔다면은 지금은 사십육. 근데 어, full dosing으로 했으니까 훨씬 많이 굵어졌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겠죠.
네.
그리고 여기는 물 온도가 칠십, 팔십칠 점 팔이에요. 짜요?
아니요, 많이 없어졌습니다.
없죠.
네.
근데 여전히 이제 목 넘김이 아직 살짝 스무스한 게 덜하죠.
네.
조금 더 스무스하게 만들고 싶으면 이제 살짝만 또 풀어주는 거예요. 이 조금 살짝 푸는 게 세팅이에요. 여기까지 가는 거는 이렇게 크게 크게 움직이잖아요.
네네.
이거는 그냥 그 목표치로 가기 위한 조정일 뿐이지, 마지막에 조금 더 풀고 조금 더 곱게 하고 이게 세팅이에요.
거기서 아까처럼 산미가 뭉쳐있고 목 넘김이 지나면 고운 거다. 자, 그러면 십칠 그램 남았죠? 물 온도는 팔십칠 점 팔이 맞는 것 같아요. 이십일에 사십오 나왔죠?
네.
십칠 그램 이십일 초에 접촉시간 이십일 초에 사십오 그램. 그럼 이제 그것만 보는 거예요. 우리가 추출수 온도로 따가운 걸 받고 분쇄도로 그 산미가 뭉쳤는지랑 그 진하기를 봤으니까 그, 그, 그 부분만 한번 보는 거예요. 이제 스무스해졌는지. 훨씬 향부터가 되게 훨씬 그 섬세해졌죠. 끝. 끝. <laughs>
저희가 바리스타들마다 일정한 추출이 잘 안 돼요. 그래가지고 고객, 그 단골 고객님들이 맛이 좀 많이 다르다라고 말씀을 해주시는데 세팅 값은 항상 같이 정하거든요. 근데 어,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좀 일정하게 추출을 하려면.
근데 세팅은 본인이 정하는 게 나아요.
네,
한 명이 잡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그걸 그대로 인수인계를 해주면 되는데, 그 맛을 나는 지금 이 이러이러한 느낌을 음, 세팅 값으로 잡은 거다.
네, 네.
그리고 본인이 계속 그걸 수시적으로 확인을 해주는 수밖에 없어요.
아, 네,
왜냐면은 교육받은 인원은 그냥 그 레시피를 전달받은 것 뿐이잖아요.
네, 네.
그 행위를 반복할 뿐이에요. 왜냐면 그 친구한테 잘못이 없어요. 왜냐면 그 친구는 어떤 이유로 그, 그 친구는 이제 그거에 대해서 무지한 상태니까. 근데 이제 본인이 없는 상황을 가정을 하는 거라면 그 친구한테 세팅이나 이런 걸 맞출 때도 설명을 해줘야죠.
아,
이러한 이유로 이렇게 됐고 그 스킬에 대해서 알려주는 수밖에 없어요.
아,
그게 최소한의 교육인 거죠.
네.
그래서 보통은 뭐에 뭐 몇 그램을 뭐 몇 초에 몇이 나오게 해라. 어, 뭐 느리게 나오면 분쇄를 풀고 요것만 정할 수 있게끔 최소한의 그런 선택을 할 수 있게끔 세팅을 하는 편이에요. 그 스킬이 올라올 때까지 기다리기가 힘드니까.
아,
그래서 보통 추출량과 추출 시간 이걸 정해 놓은 다음에 dosing량을 정해 놓은 다음에 느리면 풀고 빠르면 조여라, 요 정도만 딱 할 수 있게.
아.
그래서 이 맛을 너가 찾으면 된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네.
그 아까 계절, 그게 전혀 그렇지 않아요.
어,
그게 컵에서 그거를 못 찾아서 그래요. 네.
아,
컵에서 맛에서 기인해서 얘가 분쇄가 고운지 굵은지 이런 부분을 판단해가지고 조절을 하면은 어, 그럴 일 없어요.
아.
급하게 <laughs> 러쉬 시간이 다가오는 관계로 네, 급하게 한번 마무리를 하면서 소감 한번.
네. 칠월달 엠오비 준비하고 있는데 사실 제가 선수 하고 싶다는 계기를 주신 분이 오늘 커피를 알려주셔서 일단 너무 영광이었고요.
아, <laughs>
어, 지금 이화여대 앞에도 어, 카페 사이구삼이라는 스페셜티 카페가 있으니까 좀 많이 찾아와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화여대 앞에 스페셜티 카페입니다. 네, 꼭 카페
카페 사이구삼입니다.
사이구삼 꼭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브이에이 케어 끝! 아, 아, 이거 오랜만에 하니까 힘드네요. <laughs> 뭔가 좀 근데 막 친구가 되게 그 열정이 많아가지고 조금 시간이 더 있었으면 네, 더 잘 알려줬을 텐데 그게 조금 아쉽습니다. 그거 빼고는 너무 네, 기분 좋게 잘 촬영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너무 맛있고. <laughs> 끝. <laughs>